이번 시간에는 이 등비수열과 요 등비수열의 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것도 뭐 별다를 거 없습니다. 이 등차 수열은 우리가 차이가 일정한 수열이었다면 요 등비수열 같은 경우에는 요 이번에 배율이 일정한 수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A의 5를 우리가 구하고 싶으면 이번에는 A의 1을 알고 있을 때 공비를 4번 곱해주면 된다. 그 공통된 비율, 그 항과 항 사이의 그 비율을 4번 곱해주면 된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10을 구하고 싶으면 내가 현재 위치가 6입니다. 그러면 R을 또 4번 곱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15에 가고 싶어요. 근데 현재 3에 있습니다. 그러면 R을 갖다가 12번을 곱해주시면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등차 수열 이후에 이 등비 수열에 관한 건 일반항은 이제 첫째 항에서 이제 R이 n-1번 곱해주면 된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되고, 등비 수열의 합 같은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원래 SN이라고 합을 SN, n번째 항까지 합을 SN으로 표현을 해보면 A1부터 AN까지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R을 곱해서 위아래 빼주시면 합을 유도하는 과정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데, 결론만 써주자면 1-R분의 초항에다가 1-R의 n제곱 이렇게 항의 개수만 입력을 해주는 거였죠. 그래서 위아래 마이너스 곱해보시면 R-1분의 A에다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제 등비수열의 합, 그리고 등비중항 같은 경우에도 얘기를 한번 해보면 만약에 A의 2, A의 3, A의 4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A의 3로 표현을 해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A의 3에다가 R을 곱한 거죠. 그리고 A2 같은 경우에는 A의 3를 갖다가 R로 나눈 겁니다. 즉 이 값과 이 값을 서로 곱해 보시면 A의 3의 제곱이 됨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운데 값 A의 3의 제곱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등비중항이라는 거는 세 개의 등비수열을 이루는 항이 있을 때 그 마지막 항은 이 가운데 걸 기준으로 공비를 곱한 거고 그 이전 항은 공비로 나눈 거다. 그러니까 공비를 곱하기 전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내용을 베이스로 우리가 그냥 뭐 문제를 풀면서 바로바로 적용을 하면서 이거는 얘기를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문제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8번부터 그럼 볼게요. 여기 보시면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하여 요 값과 요 값이 주어져 있고 A7의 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 우리가 처음 식을 보면 알 수 있는 게 A의 3이 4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원래 A의 3의 제곱이 16이니까 풀마 4인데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다음에 두 번째 항 등비중항 또 써주시면 A의 4가 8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럼 공비가 곱하기 2가 됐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A7이 되려면 A의 4에서 R을 3번 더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8을 더 곱해주면 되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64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29번 문제를 볼게요. 공차가 0이 아닌 등차 수열이 있는데 세 항이 이 순서대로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요거를 이제 쓸 때에 A 플러스 D, A 플러스 3D 등차 수열이니까 요렇게 이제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가운데 거의 제곱이 얘네들 곱한 거랑 같은 게 등비 중항입니다. 그러면 A의 제곱 6AD 9D의 제곱은 양쪽 끝에 거 곱한 거 요렇게 9AD 8D의 제곱 이렇게 표기가 될 거고, 이것도 이렇게 죽고 이렇게 넘어오면은 3A의 D, 얘는 D의 제곱, 따라서 D가 3A라는 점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요 식에다가 D 대신에 3A를 다 넣어주시면 4A가 될 거고 10A가 될 거고 25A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얘네들의 그 비율 관계, 공비는 2분의 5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6을 곱해주시면 15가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30번 문제를 볼게요. 여기 문제에서 지금 A3 값이 주어져 있고 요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등비중항을 이용하는 거예요. 얘네둘이 곱하면 A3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5야. 얘네둘이 곱해도 5가 되겠죠. 등비중항이 가운데 값이 A3니까. 그러니까 얘네둘이 곱하시면 4번 이렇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풀어나가 주시면 되는 거고, 31번 문제를 볼게요. 이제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 등차 중항을 써야겠죠. 그럼 가운데 거의 두 배는 2a 플러스 2b는 양쪽 끝에 거 더한 거다. 이런 식으로 식을 하나 세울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 세 수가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1이랑 3b 플러스 1을 곱해요. 등비중항 써주세요. 가운데 거 제곱 이렇게 2a 플러스 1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렇게 넘어오면 3b는 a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아래 식에다가 요 3b 대신에 a를 넣어주시면 a 이렇게 되고 넘어오면 a의 제곱 마이너스 3a는 0 이렇게 됩니다. A의 값은 0 또는 3이 될 건데 문제에서 공비가 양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a 값이 0이 돼버리면 이 수는 1하고 마이너스 1이 돼버리니까 공비가 음수가 돼버리죠. 그러니까는